성경 안에요, 역사상 가장 아름답고 또 가장 열정적인 사랑의 시가 한 편 숨어 있다는 거 혹시 아셨나요? 바로 아가서라는 책인데요. 오늘 이걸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도대체 이 책이 왜 이렇게 독특하고 심지어 좀 놀랍기까지 한 건지 그 언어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
와, 시작부터 장난이 아니죠. 이 시는요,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깊은 갈망, 그리고 육체적인 사랑의 표현으로 그냥 꽉 차 있어요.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좋다니 정말 대단한 표현 아닌가요?
바로 이 지점에서 수세기 동안 사람들이 계속 물어왔던 그 질문이 나오는 겁니다. 아니, 대체 이렇게 솔직하고 관능적인 사랑 노래가 왜 성경에 들어있는 걸까요?
이 아가서의 이런 뜨거운 분위기 때문에 옛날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봐야 할지 정말 엄청난 딜레마에 빠졌습니다. 아주 흥미로운 충돌이 있었죠.
이게 정말 재밌는 부분인데요. 한쪽에서는 이거 너무 야해서 젊은 애들 읽으면 안 돼 하면서 막았다는 거예요. 그런데 다른 한쪽에서는 가장 중요한 국가적인 명절에 다 같이 모여서 이 시를 거룩하게 낭송했다는 거죠. 완전 정반대잖아요.
아니, 어떻게 이렇게 상반된 평가가 동시에 존재할 수 있었을까요? 그 이유는요, 이 시를 읽는 두 가지의 완전히 다른 방법, 그러니까 두 가지의 해석이 있었기 때문이에요.
자, 첫 번째 해석입니다. 이건 아주 오랫동안 가장 강력한, 거의 뭐 정설처럼 받아들여졌던 방식인데요. 이 책을 그냥 사랑시가 아니라 일종의 영적인 암호로 보는 거예요. 알레고리라고 하죠.
그러니까 이 해석에 따르면 시에 나오는 그 모든 뜨거운 말들은 사실 남자와 여자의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. 그건 바로 신과 그 백성 사이의 신성한 사랑을 빗대어 표현한 은유, 즉 메타포라는 겁니다.
심지어 타르굼이라는 고대 번역본을 보면요, 이 해석의 끝판왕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사랑 노래의 각 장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하나씩 다 대입시킨 거예요. 일 장은 이집트 탈출, 삼 장은 성전 건축, 이런 식으로요. 정말 대단하죠? 이스라엘의 그 장대한 역사가 이 사랑시 안에 전부 암호처럼 숨겨져 있다고 본 겁니다.
그런데 말이죠. 시간이 흘러서 십구 세기가 되면서 판도가 완전히 바뀝니다. 전혀 다른 해석의 힘을 얻기 시작하거든요.
이때부터 고고학적인 발견들이 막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어요. 보니까 이집트나 다른 고대 근동 지역에서도 아가서랑 비슷한 사랑시들이 엄청 많았던 거예요. 언어나 사용하는 이미지 같은 것들이 너무 비슷해서 아, 아가서도 그냥 그 시대에 유행했던 사랑시 모음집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된 거죠. 학계의 분위기가 확 바뀐 겁니다.
그래서 이 두 번째 관점은 뭐냐면요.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이 그냥 쓰여진 그대로 읽자는 거예요. 한 남자와 한 여자의 열정적인 사랑을 노래하는 아름다운 시 그 자체로 받아들이자는 거죠.
자, 그럼 이제 질문이 생기죠. 대체 뭐가 맞는 걸까요? 영적인 암호? 아니면 그냥 말 그대로의 뜨거운 사랑시? 둘 중 하나를 골라야 하는 걸까요?
요즘 가장 설득력 있게 받아들여지는 대답은요, 둘 다 맞다는 겁니다. 굳이 하나를 선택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. 사실 이 두 가지 해석은 서로를 배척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서로를 더 깊고 풍성하게 만들어주거든요.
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신이 우리에게 당신의 그 크고 깊은 사랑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우리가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가장 강렬한 사랑, 즉 인간 사이의 사랑을 선물로 줬다는 거예요. 이 땅에서의 뜨거운 사랑을 통해서 저 하늘의 신성한 사랑이 어떤 건지 살짝 맛보게 해준 거죠. 정말 멋진 생각 아닌가요?
그리고 이 두 가지 해석이 하나로 합쳐지는 정말 기가 막힌 지점이 있는데요. 바로 이 시의 맨 마지막 클라이맥스 부분입니다. 여기서 사랑의 본질이 폭발하는데 그 모든 비밀의 열쇠가 단 하나의 숫자에 숨겨져 있어요.
네, 바로 숫자 일입니다. 이 책 전체에서 딱 한 번 등장하는 무언가가 있는데 이게 바로 아가서 전체를 꿰뚫는 가장 결정적인 힌트예요. 과연 그게 뭘까요?
정답은 정말 놀랍게도 바로 신의 이름 야훼입니다. 이토록 관능적이고 인간적인 사랑 노래 전체에서 신의 이름은 딱 한 번, 바로 이 마지막 사랑의 본질을 선포하는 가장 중요한 순간에 등장하는 겁니다. 정말 소름 돋지 않나요?
시는 이렇게 선언해요. 이 모든 걸 집어삼킬 것 같은 강렬한 사랑은 그냥 우리 인간의 감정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마치 신에게서 직접 타오른 거대한 불꽃, 바로 야훼의 불꽃과 같다고 말이죠.
이 사랑은요, 죽음만큼이나 강하고 세상의 어떤 돈으로도 살 수 없고 또 홍수가 나도 끌 수 없는, 그야말로 막을 수 없는 강력한 힘으로 그려집니다.
결국 아가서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. 어쩌면 가장 깊은 영적인 진실은 우리의 인간적인 감정이나 욕망을 막 억누르고 벗어던져야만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가장 뜨겁고 솔직한 인간적인 경험을 온전히 껴안을 때 바로 거기서 발견되는 건 아닐까요? 이 수천 년 전의 사랑 노래가 오늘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신성함이라는 게 저 멀리 하늘에만 있는 게 아니라 어쩌면 사랑하고 있는 우리 자신의 가장 인간적인 모습 속에 이미 타오르고 있는 불꽃일지도 모른다는 것, 바로 그게 아닐까 싶습니다.